안녕하세요. 플레이포커 게임의 홀덤, 슬롯, 바카라를 즐기기 위해서는 칩이 아닌 특별한 이벤트 머니인 골드코인이 필요한데요. 이는 포커 게임 내의 이벤트로 존재하는 게임들이기 때문에 별도의 머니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골드코인은 따로 판매하지 않고 복권을 통해서 랜덤으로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여유있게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는 늘 부족합니다. 그래서 코인이 필요할 경우에는 머니상을 통해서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머니상을 이용할 때는 반드시 정식 업체를 이용하셔야 안전한 거래가 될 수 있는데요. 잘못돼서 중국 코인이나 개인 머니를 구매하실 경우 abusing 등의 사유로 계정이 정지되거나 다시 판매하실 곳이 없이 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모가 크고 유저들이 많이 활동하는 업체는 찾아서 거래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플레이포커 유저 대부분이 많이 스피드 머니상을 이용하는데요. 확실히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영업하고 판매 및 구입에 제약 없이 바로바로 진행되다 보니 많은 사용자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서비스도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플레이포커를 이용하는 유저들이 모인 단체 카톡방이 있는데 검색창에서 플레이포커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문의하시면 많은 사용자가 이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안전한 머니상 이용으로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댓글에 정보를 남겨드릴 테니 꼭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